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우리 교우분들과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은 교회력으로 예수님께서 산에서 그 모습이 변모한 사건, 그 사건을 기념하는 산상변모 주일입니다. 그래서 강단을 장식하는 색깔이 지난주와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 또 요한을 데리시고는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 산에서 예수님이 갑자기 얼굴에 빛을 내고 또 입고 계신 옷이 세상에 어디서 그렇게 빨면 하얗게 빨 수 있을까 싶을 만큼 하얗게 빛이 났다고 합니다. 그 사건을 기념하는 것이 오늘 산상변모 주일인데, 그 사건이 있기 수일 전에 어떤 일이 있었는가 하니 예수님께서 자기 제자들에게 이런 말씀을 거듭해서 하셨습니다. 어떤 말씀이었는가 하니, 나 이제 곧 고난을 받게 될 거야. 나 이제 곧 죽게 될 거야. 그리고 죽은 지 다음에 살아나게 될 거야. 이런 얘기를 제자들에게 하시더라는 겁니다. 여러 번 말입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이 제자들이 예수님께서 고난을 받을 것과 죽게 될 것과 살아날 것에 대한 그 이야기를 부담스러워하더라. 듣기 싫어하더라. 그래서 한 번은 베드로라는 이 제자가 예수님께서 하시는 그 부담스러운 얘기, 고난이 어쩌고 죽음이 어쩌고 부활이 어쩌고 하는 그 얘기를 듣다가 주님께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그런 일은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그러자 그 베드로의 그 말을 듣던 예수님께서 어떻게 대답하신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사탄아, 물러가라. 네가 장애물이다. 네가 하나님의 일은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만 생각하는 네가 장애물이다. 막 꾸짖으시더라는 겁니다. 바로 그 일이 있은 며칠 후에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고 산에 오르신 겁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짠! 얼굴은 해같이 빛나고 입고 계셨던 옷은 빛을 내면서 그 신비한 상황을 연출하시는데, 그때 구름과 빛이 가득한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립니다. 무슨 소린가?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내가 기뻐하는 자다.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하늘의 음성이 들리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마음을 갖게 되냐? 예수님께서 고난이 어쩌고 죽음이 어쩌고 하는 소리를 듣고 낙심되어 있는 자기 제자들, 자기 사람들을 격려하고 싶으셔서 보여주신 이벤트가 아닐까? 위로받으라고, 힘내라고, 사랑하는 나의 사람들아, 죽음이 끝이 아니야. 고난이 끝이 아니야. 들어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기뻐하는 자라. 너희들은 그의 말을 들어라. 그의 말을 믿어라. 그의 말대로 살아라. 격려해 주시고 위로해 주신 성자께서 성부와 함께 성령을 힘입어 그 낙심된 제자들의 마음을 붙들어 주시기 위하여, 세워 주시기 위하여 만든 이벤트가 아니셨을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성도입니까? 산상변모주일을 맞아서 우리 스스로는 어떤 성도인지를 한번 돌아봅시다. 내가 주님 말씀을 이렇게 자주 듣는 사람인데, 주일마다 예배 드리는 사람인데, 또 수요일도 와서 예배하는 사람인데, 날마다 말씀과 씨름하려고 살아가는 사람인데, 그러다가 내가 듣고 싶은 말씀, 그런 말씀 들릴 때는 할렐루야! 그러다가 불편한 말씀, 부담스러운 말씀 들을 때는 입 다물고 있는 나는 그런 제자가 아닌가 돌아보자는 겁니다. 말씀을 먹고 싶은 것만 먹고 먹기 싫은 말씀은 내 말씀이 아니고 네 말씀이라 남에게 줘버리는 편식하는 성도는 아닌지 한번 돌아봅시다. 예수님을 따른다고 하면서 그분을 향하여 주라고 말하면서 주님이라고 말하면서 종부리듯이 대하지는 않는지, 내 소원 들어주면 박수 쳐주고 내 소원 들어주지 않으면 십자가를 등에 꽂아버리는 그런 모습이 내 안에 있진 않는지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예수를 따른다라는 게 뭡니까? 그 닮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닮습니까? 사랑하면 닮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어떤 사랑인지 아십니까? 예수님의 사랑은 이쪽 분단에 앉은 사람만 사랑하는 사랑 아닙니다. 네 마음으로 여기 앉았으니 너는 아니야, 버리시는 그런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구분짓지 않습니다. 누구까지 구분짓지 않고 누구까지 차별하지 않은 줄 아십니까? 나 같은 죄인까지 예수님이 차별하지 않으시고 구분짓지 않으시고 사랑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뭐 내가 특별합니까? 여러분 특별합니까? 잘났습니까? 뭐가 되십니까? 못났습니다. 늘 넘어집니다. 또 실수합니다. 입만 열면 다른 사람 마음을 뒤집어 놓는 소리를 하고 삽니다. 그렇게 모자라 부족한 게 나인데 나 같은 죄인까지 예수님이 사랑해 주셨다는 겁니다. 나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는 겁니다. 나 위해서 예수님이 나에게 영원한 생명 주시겠다고 죽으셨다는 겁니다. 편안하게 죽으신 게 아니랍니다. 우아하게 죽으신 것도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려서 고난받고 수치받으며 죽으셨습니다. 내 죄로 인해 내가 죽어야 하는데 내 죄값을 예수님께서 계산해 주셨다는 겁니다. 왜? 내가 너를 목숨보다 사랑한다. 그겁니다. 내가 너를 목숨보다 사랑하는데 내 사랑은 말로 하지 않는다. 혀로 하지 않는다. 내가 너를 살리려 죽는다. 그게 저와 여러분을 향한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무슨 약속을 주셨습니까? 그걸 받아들이는 자에게 주신 약속이 이것입니다. 넌 나의 사람이다. 넌 영원한 생명을 얻은 나의 사람이다. 하나님을 향하여 이제 아빠라 불러라. 하나님을 향하여 아빠라 불러라. 관계를 허락하신 겁니다. 그 약속을 받은 사람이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걸 근사한 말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 저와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새해가 되었습니다. 이제 구정이라서 빼도 박도 못한 새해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사시렵니까? 올해 어떻게 사시렵니까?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통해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뭘 해야 하는지 말씀을 통해 교훈이 임할 때에 내 말씀, 이거 내 말씀 아멘으로 붙드시기를 축복합니다. 본문 보십시다. 우리 본문 보시면 일 절, 이 절, 일 절, 이 절 저와 여러분이 합독하실 때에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소리를 합하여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일곱째 달 초하루에 제사장 에스라가 율법책을 가지고 회중 앞 곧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 이르러. 배경을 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고 살았던 이 이스라엘 사람들, 하나의 나라였는데 이 나라가 죄악으로 반으로 갈라졌고 위에 있던 나라가 망하고 이어서 밑에 있는 나라도 망했습니다. 그렇게 다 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한 뒤 바벨론이라는 적국의 포로가 되어서 살아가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그 인생들에게 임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이 포로 생활로 살아가던 이들에게 임한 것은 이들이 불쌍해서가 아닙니다. 이들이 하나님으로부터 구원을 받기 위하여 치성과 정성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망하기도 전에, 나라가 무너지기도 전에 칠십 년 뒤에는 구원해 주겠다고 약속하셨던 그 약속으로 인해서 이들이 구원을 받게 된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는 즉흥적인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기분 좋다고 호주머니를 열어서 용돈 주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자녀가 부모에게 돈 달라고 하는 것처럼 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랑을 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약속된 은혜는 때가 이르매 하나님께서 바사왕이라고 하는 그 페르시아 고레스 임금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아 이 망국의 백성들이 다시 살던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지원을 받아가지고 폭삭 무너져 버렸던 하나님의 성전도 다시 재건하게 되는데, 그게 순탄하지 않더라. 무너져버린 성전 다시 세우는 일이 자그마치 팔십여 년이 걸린 대단히 피곤하고 힘든 일정이었다는 겁니다. 그 일이 힘든 게 아니라 그 일을 할 때에 생기는 어려움, 관계에서 오는 어려움, 여러 가지 마음을 뒤집어 놓는 일들로 인해서 그 성전 다시 세우는 일이 힘들었다는 겁니다. 그 힘든 세월을 이겨가며 참아내며 무너진 성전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성전을 둘러싸는 성벽 또한 다시 세웠습니다. 자, 이제 성전도 생기고 성벽도 생겼습니다. 그 다음은 뭐 해야 합니까? 그동안은 성전 짓자 성전 짓자 하고 달려왔는데, 그동안은 성벽 짓자 성벽 짓자 하고 달려왔는데, 성전 짓고 성벽 지은 다음은 뭐 해야 합니까? 그동안은 결혼하자 결혼하자 해서 달려왔는데, 취업하자 취업하자 달려왔는데, 그 다음은 뭐 합니까? 아파트 이십사 평 살다가 삼십 평대 살자 살자 달려왔는데, 삼십 평대 아파트를 살면 그 다음 뭐 해야 됩니까? 읽으셨던 본문을 보니까 모든 공사가 끝난 그날이 언제라? 종교력으로 유월 이십오일이었답니다. 그리고 오 일 뒤, 그러니까 칠월 일일이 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들이 어디로 모였나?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답니다. 다 모여라 하고 소집령이, 동원령이 떨어진 게 아니라 지발로 찾아왔답니다. 왜 왔나? 왜 왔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어서 왔답니다. 사람들이 학자 겸 제사장이었던 에스라에게 부탁을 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좀 읽어주십시오. 율법책을 좀 읽어주십시오 하고 미리미리 부탁을 했다는 겁니다. 삼 절 말씀 보실까요? 삼 절, 사 절. 특별히 사 절은 집중해서 읽지 않으면 방언이 터집니다. 조심해서 읽으시기 바랍니다. 삼, 사 절 함께 읽겠습니다. 수문 앞 광장에서 새벽부터 정오까지 남자나 여자나 알아들을 만한 모든 사람 앞에서 읽음에 뭇 사람이 그 율법책에 귀를 기울였는데 그때의 학사 에스라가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서고 그의 곁 오른쪽에 선 자는 맛디댜와 스마와 아나냐와 우리야와 힐기야와 마아세야요 그의 왼쪽에 선 자는 브다야와 미사엘과 말기야와 하숨과 하스밧다냐와 스가랴와 므술람이라. 잘 읽으셨습니다. 지금 수문 앞 광장에는 남녀 할 것 없이 말귀를 알아들을 만한 사람은 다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때 특별히 만든 나무 강단에 사람들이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왜 거기에는 사람들이 올라가나? 거기에 서서 말을 할 때에 수많은 사람들이 다 잘 알아듣도록 그렇게 공간을 구별한 겁니다. 그래서 성경을 봤더니 자그만치 새벽부터 정오까지, 그러니 한 여섯 시간 동안 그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 위에서 에스라가 유대 지도자들과 함께 성경을 낭독하는데 에스라 오른쪽에도 사람들이 서 있었고 에스라 왼쪽에도 사람들이 서 있었답니다. 열세 명이 좌우로 서서 에스라를 함께 도왔답니다. 그때의 장면을 성경이 지금 묘사하는데, 말씀이 들려올 때에 이 백성들이 어떻게 했나? 졸았나? 보십시다. 오 절 육 절 말씀이 들려올 때에 백성들의 반응을 오 절과 육 절을 통해서 합독하시겠습니다. 에스라가 모든 백성 위에 서서 그들 목전에 책을 펴니 책을 펼 때에 모든 백성이 일어서니라. 에스라가 위대하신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하매 모든 백성이 손을 들고 아멘 아멘 하고 응답하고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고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에 에스라가 서서 두루마리 율법책을 폅니다. 그때 이 백성들이 어쨌답니까? 다 일어섰더랍니다. 이게 어떤 의미입니까? 존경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존경, 그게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지를 돌아봅시다. 여러분, 하나님을 존경하는 마음이 들어앉아 있습니까? 물도와라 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쳐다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 뭐 하십니까? 목말라 넘어가는 꼴을 보시렵니까? 목말라 넘어가는 꼴을 보시렵니까? 하나님을 향한 저와 여러분의 태도가 어떠한지를 봅시다. 천국 가서도 그럴 수 있겠습니까? 지금처럼.
말씀을 펼 때에 온 백성이 자리에서 일어났답니다. 그리고는 위대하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낭독할 때에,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이름을 송축할 때에 백성들이 어쨌답니까? 손을 들고 아멘 아멘 응답했답니다. 그리고는 몸을 땅에 구부려 가지고 하나님을 경배했답니다. 성경은 그렇게 그 장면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이제 연휴의 끝자락에 와 있는데 질문을 하나 던져보겠습니다. 이제 살아갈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이 한 해 뭐 하실 겁니까? 계획이 있으십니까? 힘을 다해가지고 이 사람들이 성전을 지어왔습니다. 팔십 년 넘도록 성전 짓는 일에 힘을 다했습니다. 성벽 짓는 일에 힘을 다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사람들 뭐 해야 합니까? 여러분 중에 힘을 다해서 공부해서 대학 가신 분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대학 마치고 취업하시고 그렇게 이제 돈을 버는 경제활동을 시작하신 분 계실 건데, 그동안은 취업하느라고 달려왔으면 취업한 다음에 뭐 할 겁니까? 결혼을 앞둔 분이 계실 겁니다. 지금은 결혼이라는 것이 보이니 힘을 다해 결혼을 향하여 갈 건데, 결혼한 다음에는 뭐 할 겁니까? 아이를 가지면 아이를 놓고 난 다음에는 뭐 할 겁니까? 힘을 다해서 삼십 년 정말이지 뼈 빠지도록 일하면서 돈 모아 집 한 채 사셨으면 그 다음에는 뭐 할 겁니까? 이제 뭘 하고 살아야 되는지를 생각해 보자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나더러 뭐 하고 살아야 할지를 말씀하실 때에 아멘으로 받으십시오. 여러분, 넓히셨다면 작년 한 해 동안 뼈 빠지게 일해서 수고해서 성실하게 살아서 넓히셨다면, 넓어졌다면, 높아졌다면 그만큼 그 공간을 하나님으로 채우십시오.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으면 뭐가 그 공간을 채우는지 아십니까? 두 가지입니다.
우울 그리고 권태, 둘 중에 하나가 여러분이 넓어진 공간을 틈타고 들어올 겁니다. 우울하거나 권태롭거나, 우울하거나 권태롭거나. 그러려고 그렇게 열심히 살고 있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으로 채우지 않으면 이 마음 공간에 넓어진 것만큼 우울한 마음이 들어오거나 권태로운 마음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우울해 보시면 아시다시피, 권태로움에 빠져보신 분들은 아시다시피 우울하고 권태로우면 찬양이 안 나옵니다. 기쁨 안 나옵니다. 잠도 안 옵니다. 입맛도 없습니다. 살맛이 없습니다. 심심해서 죽자. 우울해서 죽자. 그러라고, 그러려고 돈 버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성도에게 묻습니다. 뭘 위해서 공부하셨습니까? 뭘 위해서 취업하셨습니까? 뭘 위해서 가정을 이루셨습니까? 뭘 위해서 그렇게 열심히 작년 한 해 사셨습니까? 하면 하는 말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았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공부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취업을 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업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넓어지셨다면, 그래서 깊어지셨다면, 지경이 확장되셨다면 그 넓어진 것만큼 하나님으로 채우십시오. 그러지 않으면 넓어진 것 때문에 울게 될 것입니다. 방이 한 칸 있을 때는 그 한 칸 있는 방에 애도 있고 어른도 있고 복작복작되면서 살았는데, 이제는 머릿속마다 방이 하나씩 있으니까 문 걸어 잠그고 방에 들어가면 얼굴 볼 일이 없습니다. 그게 행복입니까? 그러라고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을 향하여 그렇게 달려오신 겁니까? 냉장고 문을 열면 먹을 게 쏟아집니다. 다 못 먹어서 버릴 지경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봉투 용량이 작아서 두 개, 세 개씩 갖다 버릴 지경입니다. 그게 행복입니까? 식구들은 있어도 냉장고에 문이 열리지 않는 그런 삶이 행복입니까?
어제 먹고 남은 말라버린 빵 한 조각이 있어도 아침에 눈을 떠서 애들과 함께 제잘제잘거리며 노나먹는 그거 행복 아니겠습니까? 그 가정에 하나님으로 채워져 있는지 아닌지 돌아보십시다. 오늘 이 느헤미야 팔 장 하루아침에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나무 강단이 뭐 눈 뜨면 떨어져 있습니까? 나무 강단, 특별히 지은 나무 강단을 위해서 수고하는 시간이 들어갔습니다. 은혜를 사모하기 위해서 온 백성들이 손을 걷어붙여 일한 것은 아니지만 지도자들은 그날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울 그날을 위해서 나무 강단 준비하는 시간이 있었던 겁니다. 이천이십사 년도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마음에 나무 강단을 세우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들으려고 하는 그 마음의 준비, 그릇을 준비하라는 겁니다. 하나님, 여기 이천이십사 년도 그릇이 여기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그릇이 아닌 새 그릇 가지고 왔습니다. 이 그릇 위에 올 한 해도 하나님 은혜 부어주십시오. 그 은혜 다 받아 누리며 살게 해주십시오. 마음으로 결단하라는 겁니다. 마음의 그릇 준비하실 때에 하나님이 은혜를 부어주실 것입니다. 넓어진 것만큼, 작년 한 해 열심히 수고해서 넓히신 것만큼 쓸데없는 게 들어와서 자리 차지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좋은 것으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려고 영적인 몸부림을 치십시다. 그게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명절도 지나고 일상으로 다 돌아오실 터인데 올 한 해도 하나님이 허락하신 건강 받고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삶의 선교지에서 주신 은사 따라 수고하며 사십시오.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하는 수고는 썩어질 수고 아닙니다. 그거 하라고 구원시킨 게 아닙니다. 그거 하라고 너 짓고 짓다만 그 모래성 다시 지으라고 구원해 주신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은 사랑 가운데에 수고하며 살라고, 사람 살리는 일에 시간 쓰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그거 올 한 해도 힘 모아 뜻 모아 해보십시다. 한 해가 지나 올 한 해를 돌아볼 때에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하나님 안에서 웃고, 하나님 안에서 울고, 하나님 안에서 씨름하고, 하나님 안에서 몸부림쳤던 그 흔적들이 가득할 때 그게 기쁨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일기장에 온통 세상에 나가서 세상이 뒤어서 세상에 아파서 세상에 치여서 세상에서 울었던 이야기로 채우고 싶습니까?
울어도 하나님 안에서, 웃어도 하나님 안에서 그 하나님과의 풍성한 신앙의 추억을 올 한 해 하나님께로부터 선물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의 지경 올 한 해도 많이 넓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든든히 들어 사용하셔서 사람 살리는 일에 크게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교회 되게 하실 것을 소망합니다. 넓어질 때 교만하지 말고 넓어지는 그 순간순간마다 엎드려서 하나님으로 채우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채워서 내 안에 우울함이 들어오지 않도록, 내 안에 권태로움이 들어오지 않도록 깨어 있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제 뭘 해야 하나? 넓어진 것만큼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라고 하시니 올 한 해도 이 마음 그릇 위에 하나님의 것으로 충만하게 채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